난 끝날 거예요. 안녕. 귀여워. 자꾸 하트 보내주네요. Hi. 다들 오늘 재밌었나요? 즐거웠어요? 고마워요. <laughs> 근데 사실 나 주머니에 젤리 엄청 챙겨왔어. 먹을 사람. 나 던져도 되는지 모르겠어. 되나? 안 되죠? 알겠습니다. 내가 다 먹을게요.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Hi. 네? 잠깐만. 저 뭐 먹을까요? 포도맛 있고, 망고맛 있고, 사과맛 있고, 오렌지 맛 있어요. 사과? 다 먹으라고? 다 먹을 건데 뭐부터 먹을까요? 바나나 맛 없는데? 사과? 오케이. 빨간 맛? 네, 빨간 맛. 저의 젤리 먹방입니다. 안 뜯겨. 우와, 우와, 사과 맛. 언니! 진짜 멋있다. 우와. 나도 보여줘, 나도. 나니 있어요, 나니. 우리 나니 보고 싶어요.
저도요.
와우. 나니 보고 싶은 사람. 맞아, 나도 보고 싶어. 혜빈 언니 잘 나왔다 보여주는 거 자랑, 자랑. 봐주지 마요. 보지 마. 어.
치명적이야.
나도 붙여, 나도 받거든? 기다려봐.
아, 치명적이야.
제 거 어디 있어요? 언니. 언니? 저도 부채 받았어요, 언니. 다 가져갔어요? 가져갔어요? 부채 다들 자랑하고 있길래 나도 받아가지고. 아니요. 저도 부채 받긴 했어요.
귀여운 악마.
가져가 버렸대.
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헛소리 하지 마. 해봐. 하지 마. 나 때릴 거야?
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어?
이거 몰라요?
네, 초등학교 때 저 그거 벨소리였는데.
이거 보노보노 몰라요? 보노보노? 알죠? 알죠.
알죠.
토로리야.
나 때릴 거야?
토로리야. 나랑 놀자.
때릴 거야. 그거 알아요? 그 도라에몽이랑 짱구인가? 아니 누구랑 싸우는 거 있었는데? 아니 그거 그 영상 있잖아. 도라에몽이랑 이 사람이랑 아니 이 사람이래. <laughs>
이 사람이.
아니 도라에몽이랑 그 누구지?
저리 가, 저리 가.
보노보노랑 싸우는 거 있었잖아요.
젤리 먹을래?
몰라요? 유튜브에
젤리 젤리. 어. 젤리 젤리.
아, nacy 엉덩이에 젤리.
젤리 젤리.
뜨거, 아 뜨거워. 다 녹았어 젤리가.
아니야.
아.
내가 왔다.
와.
어? 이거 그건데?
웰컴. 아, 귀여워.
귀엽다. <laughs> 와, 진심.
하나, 둘, 셋. 아. 하나. 오! 오. <laughs> 하나, 둘, 셋, 둘. 아.
나 짱 잘해.
없어. 나 이거 없어.
나도 없어.
그렇네. 나도 없어.
미안해. 미안해요.
다들 오늘 왜 이렇게 화려해?
아니에요, 괜찮아요.
다들 오늘 엄청 화려하네.
아, 이예빈 나랑 똑같아.
거울이 있다고? 어, 거울이야.
님이랑 같이 오세요.
아, 눈을 본다, 눈을 본다, 눈을 본다.
되게 생각보다 되게 잘 보이는데?
아버님! 그러니까 되게 잘 보여.
근데 왜 며느리는 혜빈 언니죠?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아버님이 원래 제 팬이셨는데 며느리는 혜빈 언니로?
이렇게.
아니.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Look at the stuff.
Isn't it? What did you think my collection? 재미없어.
내 거 먹어?
너 먹어? 아, 너무 많이 먹었어. 대만에서 홈리스를 사고 싶어서 대만을 간 건데 홈리스 살 시간이 없었어.
네. 다음 기회에.
내가 10만 원 챙겨서 갔는데 홈리스 안 먹었어요. 곱창국수? 곱창이랑 국수랑 같이 먹는다고?
아니, 뭐예요?
언니가 어딨냐 해서 냉시 엉덩이에 있다 했어.
골뱅이도 아니고? 잘했지. 언니가 자연스럽게 가져갔어. 따뜻해요? 쓰레기는 언니가 버려야죠. 핑구, 핑구.
애교스트 핑구 많이 봤는데. 이렇게 하면
줄이 제일 이뻤는데?
야, 이거 뭐야, 귀여워.
오! 오!
제인 언니 성격 드러난다.
와, 폭력성.
어떡해, 놓치면. 아니요.
와, 바지 블링블링.
네, 여러분
다들 한 줄로 서세요.
네.
네, 내 뒤로 서봐. 그럼 내가 뒤로 서, 내가 센터 설게. 여러분 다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저희가 오늘 스케줄 때문에 조금 늦어서 정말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하고 저희도 오늘 이렇게 팬사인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그죠 여러분? 네. 그러면 저희 오늘 팬사인회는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이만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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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바이. 빠져들게, 빠져들게, 빠져들게. 와. 안녕. 나 간다. 사실 할 말이 있어. 꿀잼 아닐까. 달콤한 공기.